후회했지. 그의 죽음은 내가 가장 후회하는 일이다.
사람들은 데가 역사상 가장 강한 개구리라 하더군. 시간을 가로질러 싸우세요. 전설을 구하세요. 마스터 해식의 새로운 6일 활동. 불안 넘친 개구리처럼 싸우는군. 새로운 경이 퀘스트. PVP 녹슨 땅이 돌아옵니다.
3명 처치. 환상적이야!
어? 그게 뭐야? 일곱번째 개굴! 서광의 시즌을 정복할 시간입니다.
저들 위로 하늘을 무너뜨려다오.
데스티니가디언즈 서광의 시즌.
보너스 영상!
안 돼! 안 돼! 안 돼! 안...